리시. 늦으면 옷이 없다. 이 왔는데?
네가 있었다면 어땠겠어?
어, 신드라 잠깐 일로 와봐. 그 유댕님, 유댕님 여기 먹어줘요.
네네.
저랑 얘 일로 가서 바로 킬 딸게요.
에?
잡을 수 있어?
어?
잡을 수 있어?
나 이로, 뭐, 이선만, 아, 이부터 마스터할게.
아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 인베를 간다는 거예요?
아, 아니, 아니, 너 왜 여기 있어, 너는?
나도 같이 죽이게.
전형적인 속임수.
아니 넌 정글 먹어야지. 너 블루 먹어.
너 정글 먹어야지.
야, 불, 야, 러쉬는? 리시는?
러시, 그러니까 유댕님.
리시, 리시.
에이, 개새끼야, 가자. 이 미친 새끼.
리시, 씨발.
루시는 뭐야, 루시는. 러시 병신아.
날 믿어요.
아, 미친 새끼 왜 따라오냐. 야, 나 와도 여기.
침착하라고.
오케이, 간다.
고마워, 따까리들.
뭐라고? 야,
<laughs>
형님 퍼플 따겠습니다 그냥.
어, 따, 따, 따. 딸 수 있어?
따죠 형님.
나이스.
오, 잘한다, 진짜. 루시안.
아, 뭐야, 하나 먹었네 또. 아.
여기 삼 일차
또 하나 먹었다고? 아이,
큐평하고 더블 한 대 때리면 뒤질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저 도발 있으니까 그냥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진짜, 진짜 이렐리아 나온다.
소환사.
어, 진짜 뻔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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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렐리아 여기 있어.
야, 근데 나 더블유 안 찍었네. 아,
어? 더블 안 찍었다고? 더블이야 뭐야 근데?
그 던지는 거.
그, 그 공 만들어갖고 던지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럼 일단 레벨업에 주고
오케이, 안 맞아. 딸피의 유혹인가?
적을 처치.
어, 된 거 아니? 안 된 건가?
Surprise, motherfucker.
된거 아니, 안 된 거 아니, 안 된 거 같아. 어? 되나?
나 왕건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루이스 노플이에요.
왜 낸가? 야, 저거 될것 같은데? 아, 씨발. 아, 신드라 왔으면 좋겠는데.
저도 가요. 저도 가요.
르블랑 온대.
나 mana가 없어.
결국 책임.
아, 이거 mana 그래서 내가 불안하다.
가요.
나한테 와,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나 힐 있어.
아, 아, 이게 안 풀타임이었어.
아,
나이스.
잘못 썼어. 빡치네.
네.
제대로 먹었다. 무슨 레드 먹었어?
오케이. 개꿀맛. 뭐야, 사 레벨이야?
침착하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씨발, 숲속을 저렇게 만들어? 뭐야, 이 씨발, 도쟁이 새끼 뭐야, 이거.
네?
존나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빨리 밀자.
학교 좀 학교.
여기 밀고 여기 바로 밀자.
얘를 튀어나왔어요, 얘를 다.
정신이다. 얘 레벨 칠이야 벌써, 씨발. 남의 세트를 성공해야겠다. 따자, 따자. 빨리, 빨리, 빨리. 아, 씨발, 빨리.
어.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제드 노플.
확실한가요?
어, 람마스 올라간다.
우리 이거 계속 여기까지만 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땄어요, 일단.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나 이거 그냥 다이브 칠게.
잭슨님 같이.
다이브 칠게.
결국 다 속임.
아, 오케이.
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는 중.
아, 씨발.
나이스.
람마스 내려갔다. 이거 밀게요, 그냥.
어, 뭐야.
다음은 어딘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제주도 왔네.
아, 렉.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제가 진짜 브이씨 존.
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발, 내가 때리면 내가 더 아파.
제압되었습니다.
어?
와, 이렐리아, 씨발, 존나 무섭다. 신데렐리아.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잘가.
<laughs> 이렐리아, 빙,
잘가.
딸까요? 마티스 나올 것 같은데. 어, 뭐, 어머. <laughs>
나는
나무 새끼 뭐야, 씨발.
대장군 등장.
학살 중입니다.
아, 진짜 재밌네. 빨리도 나왔네. 상대방 하기 존나 쉽겠다.
그,
결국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책이나 한번 읽어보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쟤, 쟤, 오, 오인수 아닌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전장의 지배자.
아이, 저기요! 저기요! 어시 좀 달라고요, 어시.
전장의 화신.
와, 같은 사람 같아.
야.
아, 당연히, 당연히.
라모스 있는데?
나 이겨, 내가 이겨. 진짜 지금이다. 아, 씨발. 킬시켰다.
응, 잘 가.
쟤는 너무 많이 죽었고 필수 한 번 시켰는데.
쟤도 왜 이렇게 약하냐?
그니까.
몰라, 간지럼. 어, 이거, 잠깐만.
아니야, 보이지 않아. 와, 이거
당신 보는 거.
우리 아무것도 못 껴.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티모, 티모가 진짜.
나이스, 티모 나이스, 티모. 티모 나이스.
티모가 데려왔지. 어, 커다, 뒤에.
와, 어시 네 개 들어왔어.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
이거.
야! 나도 때릴 거야!
이래?
뭐야, 미쳤다.
이래 실명?
시간이 없어, 지금. 어, 됐다.
어, 티모 이거, 와, 티모 겁나 세다.
정상.
와, 이게 뭐, 야, 티모 왜 이렇게 세? 이기려고 했다.
아, 저기 막차. 야, 이 새끼야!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야, 혼자 다 싸웠는데, 씨발, 그걸 먹고 싶냐?
어, 이거
뒤에 혼자 싸먹겠다가.
아, 사랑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신드라 등장.
어?
야, 블랑아, 솔직히 방금 전에 미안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블루 한 번만 먹여줘. 나 봐.
와, 다 성민이네.
나 버섯 설치 좀 하게. 우리 거 블루 니가 먹고 이건 나 줘.
결국 다 세계가
한거, 내가
아니, 저기 어디가?
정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씨, 깜짝 놀랐네. <laughs> 야, 이 새끼야.
리시 해준 거예요, 리시.
어쩌라 한 번 나왔나 봐. 세, 세 번데,
찡!
그, 아, 나 블랑이 진짜.
이렐리아 나갔어.
너가 죽네.